포지션에 위치하는 거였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개념들을 많이 가져와서 전체적으로 이제 세계관을 구성해가지고 이런 작업을 했, 했었고요. 어, 그리고 이 공연은 이제 그 블랙핑크 온라인 공연 했던 건데 더 쇼라는 공연이었었고요. 어, 이 공연 같은 경우에는 어, 보통 이 디지털 트윈이라는 그 단어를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, 이게 실제하고 가상하고 똑같이 복제를 시켜가지고 이거를 트윈 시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실제를 디지털로 똑같이 스캐닝을 해가지고 트윈 시킨 다음에 이- 이걸 능률적으로 이렇게 구동하기 위해서 보통 이제 공장 자동화 시스템이나 이런 데 많이 사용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로스를 줄이는 거죠. 이제 물리적으로 예, 로스가 많이 생기면은 실제로 로스가 커지는데, 이 디지털로 이제 그런 것들을 최, 최소화시키는 약간 그런 과정들이거든요.